낯선 공간에 발을 디딘 작은 고양이. 새 집은 조금 낡았지만 나름의 아늑함이 있었죠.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구석구석을 살피던 고양이의 시선이 문득 한 곳에 멈췄어요. 고양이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한참이나 들여다봤어요. 처음에는 신기한 듯 앞발을 뻗어보기도 했지만 곧 무언가 이상하다는 듯 고개를 갸웃거렸죠. 밤이 깊어지고 집안의 불빛이 모두 사라진 시간. 거실을 가로지르던 고양이는 문득 걸음을 멈췄어요. 어둠 속 낡은 거울은 마치 무언가를 응시하듯 고요히 서 있었고 고양이는 알 수 없는 한기에 몸을 움츠렸죠. 편안히 잠들었던 고양이의 귓가에 왠지 모를 소리가 스쳐 지나가는 듯했어요. 눈을 뜬 고양이의 시선은 다시 거울로 향했죠. 거울 속은 여전히 어둡지만 고양이는 잠시 전 뭔가 움직였음을 확신하는 듯했어요. 밤중 다시 거울 앞을 지나치던 고양이. 그 순간 거울 속 자신의 눈동자가 아닌 섬뜩할 정도로 낯선 눈동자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음을 깨달았어요. 고양이의 심장은 콩쾅거렸고 털은 한껏 곤두섰죠. 그날 이후 고양이는 거울이 있는 거실엔 잘 들어가지 않았어요. 낡은 거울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아무 말 없이 집안을 비추고 있었지만 고양이의 작은 마음에 새겨진 그 밤의 기억은 쉽게 지워지지 않을 거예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그리고 구독 눌러주세요.